41번. 전주의 길이가 16m이고 뭐 설계하중 이렇게 할 때 땅에 묻히는 근입 깊이, 그죠? 자, 아시다시피 근입 깊이는 전주 길이가 15m 이상이 되더라. 그러면 이하이더라. 이하. 죄송합니다. 이하이면 길이 곱하기 6분의 1 이상으로 해야 되겠죠. 그죠? 하죠. 그 다음에 15m를 초과하더라. 그럼 16부터입니다. 그러면 뭐 2.5m 이상으로 묻어야 합니다. 지금 16이죠. 그래서 라에 2.5다. 많이 나왔네, 많이 나왔네. 아주 많이 출제됐네요. 42번 갑니다. 배전반 및 분전반과 연결된 배관을 변경하거나 이미 설치되어 있는 캐비넷에 구멍 뚫는 거 녹아웃. 녹아웃. 그죠? 라입니다. 43번. 이거 외워야 돼, 외워야 돼, 그냥. 고압, 특고압 기계 기구의 시설에서 고압은 지표상 4.5m, 특고는 5m 이렇게 해야 된다. 나입니다. 외웁시다. 몇 가지 이렇게 뭐 범위가 있고 하는데 의미 없습니다. 문제와 답으로 정리하는 게 낫더라. 문제 44번. 옥내 건조 전개 장소 400V 이상 경우에 시설할 수 없는 게 라의 금속 몰드는 쓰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금속 몰드는 400V 미만에 써야 됩니다. 미만에. 그렇게 정리하고 맙시다. 별 의미가 없다. 문제 45번. 저압 구내 가공인입선, 저압 가공인입선 말합니다. 자, DV 전선 사용 시 전선의 길이가 15m 이하 경우 최소 굵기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저압 인입선이라고 그러죠. 저압일 때 쓰는 인입선은 원래 케이블을 써야 하는데 케이블 이외 전선도 쓸 수는 있다. 그렇지만 1항입니다. 자, 이때는 지름 2.6mm 이상의 DV 전선을 써야 됩니다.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을 써야 되죠. 인, 임, 용, 비닐, 절연 전선을 써야 되는데 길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but 길이가 15m 이하이더라. 그러면 2mm짜리를 써도 된다 이 말입니다. 2mm 이상의 DV를 사용할 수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나가 답이 되겠네. 46번 갑니다. 자, 문제 46번 보면 조명기구를 반간접 조명으로 설치할 때 위로 향하는 광속의 양은 어떻게 되느냐? 답이 일단 라입니다. 자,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조명 방식에는 직접 조명, 그 다음에 반직접, 그 다음에 전반 확산, 전반 확산, 그 다음에 반간접, 그 다음에 간접 조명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엇을 정리하느냐고 하면 하향 광속에 대해서. 자, 밑으로 가는 광속이 얼마나 되느냐. 자, 직접 조명을 이렇게 했죠. 위에는 불투명 반사각에다가 밑에 개방된 조명기구를 씁니다. 조명기구. 자, 이렇게 되면 밑으로 많이 가겠죠. 밑으로 얼마가 되냐면 90에서 100%가 밑으로 갑니다. 그러면 상향은 0에서 10% 가겠네. 그러니까 얘 불투명이니까 밑으로 많이 가고 위로는 조금 됩니다. 뭐 산란한 빛이라든지 뭐 이런 것만 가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반간접은 어떻게 되냐면 하향이 60에서 90%쯤 됩니다. 자, 그러면 상향은 10에서 이때는 10이 위에 갔고 이때는 40이 가겠네. 42. 전반 확산은 전체적으로 천장이든 벽이든 바닥이든 골고루 밝은 겁니다. 얘가 하향이 40에서 60쯤 됩니다. 그럼 얘는 상향이 되겠습니까? 요거 할 때는 40, 요거 할 때는 60이 되겠네. 반간접은 밑으로 가기 10에서 40 됩니다. 그래서 얘는 60에서 90쯤 되겠네. 90도가 아니고 90%쯤 되겠네. 지금 반간접 물어봤죠. 그래서 위로 가는 게 60에서 90쯤 된다. 자, 간접은 밑으로 가는 게 0에서 10% 갑니다. 그래서 얘는 위로, 그러니까 그 위로 가는 게 이걸로 따지면 90에서 100 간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요걸 외워두면 좋을 건데 외울 때 이 앞부분만 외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렇게 하면 100이 되죠. 더하면.
요렇게 해도 100이 되고, 요렇게 해도 100이 되고, 요렇게 100 되고, 요렇게 100 됩니다. 그래서 9, 6, 4, 1, 0 이렇게 외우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리되면 상향은 이 차로 정리하면 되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하향 강속을 외워두는 게 좋더라. 조명 방식에 따라서. 그래서 답은 라번이라고 얘기 들었습니다. 47번 갑니다. 47번. 저압 인입선 공사 시 저압 가공 인입선이 철도, 궤도, 횡단, 레일면 라에 6.5m 이상이죠. 그죠? 시험 잘 나옵니다. 정리해 봅시다. 저압의 인입선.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도로 횡단. 얘 몇 메타 이상? 노면상의 5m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교통에 지장이 없는 경우 또는 기술상으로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뭐 3m 이상이었다. 그죠? 3m 이상. 두 번째로 철도 궤도, 철도가 되면 얘는 레일의 면상이죠. 레일 위에 몇 메타? 6.5m 이상. 6.5m 이상이 되어야 된다. 세 번째로 횡단보도. 횡단보도. 얘는 몇 메타? 3m 이상. 네 번째로 그 외는 얼마였죠? 4m 이상. 기술상 부득이한 경우나 교통에 지장이 없더라. 그럼 몇 메타? 2.5m 이상으로 하면 되겠다. 그죠? 얘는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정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주 안 나오는 것들은 뭐 문제로서 그냥 정리하고 마는 게 좋죠. 48번 갑시다. 그림 기호는 가의 비상용 콘센트입니다. 자, 우리가 소방 그 활동용으로 불이 나면 소방관들이 쓸 용으로 계단실 등에 설치하는 콘센트함이 있습니다. 그게 예입니다. 예. 자, 나에 보면 형광등은 요거지요. 형광등. 그죠? 다의 점멸기는 요거 스위치. 점 찍은 거. 라의 접지 저항 측정용 단자가 얘다.
넘어갑니다. 49번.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쉽지 않네. 기사에서는 실기, 필기 아주, 아주 많이 나오는 거. <clears throat> 49번 봅니다. 150kW 수전 설비에서 역률을 80에서 95로 계산하다. 이때 전력용 콘덴서는 얼마짜리 써야 되느냐. 자, 이런 말이죠. 풀이를 하면 전원이 있고 부하에다가 전기를 주고 있었는데 이때 부하 전력 P는 150kW짜리이고 그리고 역률이 기존 게 세타1, 코사인 세타1이 80%더라. 그래서 0.8이네. 자, 0.8이 되면 안 됩니다. 0.9 이상이 되어야 전기요금을 안 깎아먹습니다. 이래 되면 전기요금을 기본요금 더 묵습니다. 역률 요금제에 의해서. 자, 그래서 선로와 그러니까 회로의 병렬로 전력용 static 콘덴서를 썼다. 그래 했더니 역률이 코사인 세타2로 됐다. 코사인 세타2로 됐고 걔가 0.95가 됐다. 이때의 콘덴서 용량 QC는 어떻게 되느냐? 몇 kVA인가 이렇게 했죠. 자, 공식 중에 여러 개 소개했지만 꼭 이건 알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QC는 P 코사인 세타 1에 루트 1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1 빼기 코사인 세타 2에 루트 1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2 하라고 그랬죠. 자, 끝났죠? 부하는 얼마? 150. 코사인 세타 1은 0.8. 계산후는 0.95 해서 계산기 두들기면 됩니다. 얼마 나오냐고 하면 63.2 나옵니다. 야, 63.2 kVA가 되어져서 답은 가번이네. 그죠? 그죠? 공식이 외우기가 상그럽습니다. 기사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아주 많이 나옵니다. 아주 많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능사를 충실히 이해해 두면 기사 공부할 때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근데 기능사를 외우면 정말 기사 강의조차 듣기가 힘들 겁니다. 문제 50번. 그래서 기능사를 잘해봅시다. 이론을. 50번. 나전선 등의 금속선에 속하지 않는 게 가는 나전선이 아닙니다. 동합금선이 맞는데 단면적이 35가 아니고 25 스퀘어 이하짜리. 넘어갑니다. 51번.
전선의 접속이 불완전하여 발생할 수 있는 사고로 라의 절전은 뭐 사고가 아니죠. 뭐 전기전력하는 건데 비상식적인 거죠. 52번 갑시다. <clears throat> 52번. 금속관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잘못된 것은 라입니다. 옥외용 비닐 전선을 사용할 것. 옥외용 비닐 전선만 제외하면 이걸 쓰면 안 된다. 이거 외에 절연 전선의 연선이어야 된다. 그죠? 53번 갑시다. 접지 공사의 종류가 아닌 것 다 보면 특별 제2종은 없지요. 그죠? 54번이 아주 자주 나오네. 무대 오케스트라, 영사실, 사람이 접촉될 우려 있는 장소, 전압 가 400V 미만. 그죠? 무대 중요한 모양입니다. 오케스트라. 55번 갑시다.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 전선의 강도는 몇 프로 이상 감소시키느냐? 나의 20%입니다. 얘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옵니다. 기사에서도 많이 나오고. <clears throat> 전선 접속 시 유의사항. 첫 번째로 저항이 증가되면 안 됩니다. 저항이 증가. 그 다음에 전선을 접속하면 기계적 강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기계적 강도 저감이 20%를 넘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탈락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접속된 부분에 절연 테이프를, 절연물을 감죠. 그죠? 그래서 기존 전선에 절연물 동등 이상의 절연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답이 나번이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56번 갑니다. 수변전 설비 고압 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 전압계를 시설할 때 앞에 쓰는 것이 다의 계기용 변압기. 자, 선로가 이렇게 있으면 이 선로에서 변압기성으로 하나 따죠. 뭐 PT를 따서 전압을 바꾸어서 전압계를 단다. 전류를 재고 싶으면 CT라고 하는 변압기성을 써서 전류계를 붙이죠. 그죠? 그죠? 얘를 계기용 변압기, 얘는 계기용 변류기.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57번 갑니다.
알루미늄 전선 접속 방법 틀린 것은 답이 라입니다. 트위스트는 6스퀘어 이하의 가는 동전선의 접속 시 쓰는 겁니다. 알루미늄 아닙니다. 알루미늄 직선, 분기, 종단 이런 것들 좀 더 복잡한 형태의 시공을 한다. 58번 갑니다. 하나의 콘센트에 2개 이상 플러그, 멀티탭이죠. 집에 쓰는 거, 집에 쓰는 거. 그죠? 선 하나 코드 뽑아서 거기에 콘센트 여러 개 붙어 있는 거. 플러그에 이거. 59번 갑니다. 배선용 차단기 심벌이 가입니다. B로. 나는 누전 차단기. 다는 과전류 소자 부치, 과전류 소자 부치형 누전 차단기. 라는 S로 된 개폐기입니다. 스위치. 그렇게 보시면 돼요. 60번 갑니다. 가연성 분진의 전기 설비가 발화원이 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는데 시설하면 안 되는 것. 다 애자는 노출이죠. 그죠? 점화의 우려가 있어서 사용할 수가 없더라.